다 뭐든지 네가 알아봐라 이렇게 알아봐라 그러면 모든 게 해결되는 줄 알고 있으니까 이게 보통 남자들이 그걸 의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느 정도 나이가 있고 뭐 다 내 말만 하면 들을 줄 알고 있었는데 마누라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. 뭐냐면 이제 처음에 퇴직을 했을 때는 너무 이제 이 타인 의존적인 그게 강한 거예요. 누굴 시키지는 않는데 늘 습관 밑에 비서도 있고 기사도 있는 사-, 그 상태에서 퇴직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시키면 되는 줄 알아. 가족한테도 그냥 뭐 네가 알아서 그거 다 찾아올래? 아니면 뭐 컴퓨터에 있는 뭐 어떤 정보를 어, 네가 그거 다 알아서 해줄래? 여행을 간다 그러면 당신이 다 짜가지고 모든 건 다 풀 서비스로 그냥 네가 다 알아서 할래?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그 알아본다는 것 자체도 저한테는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잖아요. 인터넷을 뒤져가지고 거기서 가장 맞는 정보를 찾아내가지고 요건 요렇게 된다라고 해주기까지 정보를 가공해서 우리한테 맞는 것까지 내한테 딱 맞는 걸로 남편한테 꼭 맞는 걸로 찾아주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런 걸 모르는 거죠. 그냥 관리자로 있었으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에서 관리자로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밑에 사람들은 해줬죠. 회사 조직에서는. 그렇지만 집에서는 그렇게 되지는 않는 거죠. 그리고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들은 같이 있는 시간이 진짜 괴로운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막 오랫동안 같이 있고 싶은지는 <laughs> 않죠. 하루 종일 있어도 공부하고 있으니까 저를 뭐 이렇게 뭐 귀찮게 하는 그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일단 남편이 이제 하루 세, 세 끼를 집에서 먹으니까 이 뭐야 그렇게 서로 뭐 싸우거나 이러진 않지만 그 제가 일단 공간에 있는 그런 제약이 있고 제가 뭐 친구랑 누가 통화를 하고 싶어도 아파트라는 그 공간에서는 다 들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이 되게 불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이십사 시간을 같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족도 제가 지금 보니까 애들도 자기가 편하고자 하는 걸 추구하고 저도 이제 제가 편한 걸 추구하다 보니까 남편이 집에 있는 게 불편하다고 한 건 아마 이게 내, 내 우선적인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나중에 깨달은 사실은 그것마저도 내 이기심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, 평생 뭐, 뭐야 남편 돈으로 열심히 이렇게 안락하게 살았는데 그런 불편도 감수 못해? 그렇게 누가 물어본다 그러면 저도 사실 할 말은 없죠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남편이 집에 오면 그 뭐 회사 다닐 때 집에 오면 항상 그 소파에 제 무릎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걸 좋아했어요. 근데 <laughs> 어 이제 뭐 회사를 안 다니니까 그 무릎 쓰다듬어 이제 머리를 쓰다듬어 달라 그래도 제가 잘 쓰다듬어 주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네. 왜냐면 저도 바쁘니까 저도 공부해야 되고 뭐 물론 이제 그 뭐 경제적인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마음의 여유가 또 그렇게 잘 안 이게 마음이 곧 그 몸이라고 그렇게 <laughs> 이렇게 행동으로 잘 안 되더라고요. 올해 이월 달에 한번 그걸로 또 좀 다툼이 있었거든요. 그랬는데 제가 아들이 둘이 있다 그랬잖아요. 아, 제가 이제 그게 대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남편한테 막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일을 하는 게 나, 어, 어떻겠냐고. 그건 이제 부드러운 표현이지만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아들들은 아버지 편이더라고요. 아, 아빠가 오랫동안 그렇게 일을 해가지고 우리 가정을 이뤘는데 엄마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그렇게 정, 정색을 하고 둘이서 저한테 얘기를 하니까 제게, 제가 되게 부끄러웠어요, <laughs> 솔직히. 그 말도 맞죠. 근데 그 제, 제, 저도 이제 그 중산층의 안락한 그런, 그러니까 그냥, 그냥 주부로서의 그냥 계속 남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었던 거죠. 그렇지만 그걸 계속 가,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뭐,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강의도 하고, 뭐, 될 수, 이제 감초도 팔고, 될 수 있는 한, 할 수 있는 한 다 하고 있는 거죠. <laughs> 근데 계속 그 남편이 경제 활동을 안 하고 있으면 뭔가 되게 무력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공부와 다르게 돈을 번다는 건 되게 뭔가 좀 역동적이기도 하고 힘든 일이기도 하, 힘, 힘들기도 하고 역동적이기도 하고 또 생동감도 있잖아요. 어떻게 가장 또 재미, 재, 뭐, 재밌는 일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돈을 번다는 건 좀 그냥 공부만 하고 있는 거하고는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.